약초나무에 능이 버섯까지 만능 백숙 재료들이 총출동했습니다. 예전엔 집집마다 닭과 오리를 직접 기르기도 했다지요.
오색에서 그때 민박이 엄청 잘 됐어.
그때는 괜찮았지. 그럼.
응.
아주 잘 됐어요 여기는. 그때는 뭐 이거 빼기 더 있나 저 오래는 닭 백숙 다 그런 것들 많이 해서 뭐 도리탕 하고 <laughs> 하루 뭐 몇 마리씩 잡았으니까는 그때는 조금 냄새나 가시는 거지.
오색마을 전체가 민박집이었던 시절, 손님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았던 음식이 백숙이었답니다.
잘라야 되는 건데.
뱃속에 귀한 능이까지 야무지게 채워놓고 약초와 함께 끓이면 되는데요. 맛을 내는 비법이 이 약수입니다.
약수물 넣고, 응.
약수물 넣고 삶아야 돼.
그때는 약수도 진해가지고 사이다 같지 뭐.
그때 약수는 말도 못해. 그때 약수는 거기다가 설탕만 넣으면은 보글보글 막 끓였어.
거기다가 많이 왔지 아주.
신정에 미어 터집니다. 그런데 눈이 오니까 산에 못 올라가니까
그래.
응.
눈밭에 밖에다가 잘 수도 없잖아요. 등산하러 왔던 사람들이. 방송을 해요 이제. 마을에서. 어디 집에 뭐 안방에서 같이 자도 되니까 여자분들 뭐 두 사람 있는데 누가 데리고 갈 수 없냐.
복도 내놓으라 그래가지고 우린 복도 다 주고 그래서 절에 살 때.
주방에도 자고 그다음에 보일러실에서도 자고.
응. 아유 그때가 제일 좋았어요 진짜.
내가 민박 받아가지고 손님 데리고 오니까 할아버지가 보일러실에다도 손님 받아놨더라고.
응. 그때는.
사람들을 부르는 1등 공신이 약수였습니다. 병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지면서 전국에서 구름처럼 모여들었죠. 민박집마다 내줄 방이 없어 동동거리던 시절, 한계령도 들고 나는 차들로 몸살을 앓았습니다.
관광버스로 밀려들었어요. 나중에 버스가 들어오니까 75년도서부터 관광버스로 들어오는 사람만 해도 여기 미어 터져요.
오색리 사람들에게 약수는 음식의 맛을 내는 천연 조미료이기도 했습니다. 약수로 끓이면 백숙도 더 맛있어졌지요. 약초향 가득 품고 백숙이 맛있게 익으면 마당 한쪽에서 쪽잠을 자도 힘든 줄 몰랐습니다.
전쟁 전 북한 땅이었던 오색리는 실향민들의 고향 같은 곳이기도 했습니다.
이북이야 옛날에 여기가.
여기 38 이북이죠.
응.
그래서 이북 분들이 많았죠. 고향 가까운데 사시려고 여기서 많이 사시.
그럼, 응.
야, 칼질 잘한다.
오징어 다리를 잘게 다집니다.
그랬잖아 옛날에.
실향민들이 즐겨 먹던 오징어 순대를 만들 거라는데요.
예. 예.
응, 이가락이라서. 내가 동네가
고향 가까이 살고 싶어 찾아왔지만 산중 생활이 마냥 쉬울 리가 있었겠습니까?
이제 먼저 볶아내고. 야, 응.
내가 뭐 대천봉으로 뭐 대승령으로 한 해 몇십 번씩 댕긴 사람이요. 그 한 개랑도 걸어 댕겼어. 그 전에 남을 뜯으러 저 넘어가면.
산에 가서 이제 나물 뜯을 적에는 올 때가 힘들었지. 그 모든 짐을 다 지고 내려와야 되니까. 아우, 힘들지. 응, 힘들지.
그래도 산에서 나물이 끝나고 내려오려고 하면은 발걸음이 안 떨어졌대요.
자, 이 정도 고기는 됐고. 더 하고 싶어서.
응, 산이 좋아.
내려오기 싫어서.
맛있게 주시라.
그래도 산이 좋아 견딜 수 있었습니다. 이 음식도 힘이 되어주곤 했는데요. 소고기와 채소도 다져서 볶고 찰밥을 넣어 고추장 양념에 버무립니다.
고추장이 들어가서 맛이 개운하겠다.
네, 깔끔하겠네.
응, 그래서 고추장이. 응.
매콤하게 양념한 속을 오징어 몸통 안에 가득 채워 넣습니다.
그전에는 바늘에다 실을 끼워가지고 이걸 꾸몄어. <laughs> 할아버지하고 둘이서.
그게 진짜인데.
응.
속을 채워 묶은 다음 구우면 되는데요. 오징어 순대 굽는 냄새가 진동하면 그날이 동네 잔칫날이었답니다.
귀한 음식 하면 아무래도 옆집 누구 불러와라 그랬죠.
응, 같이 나눠 먹고 그랬지 옛날에는. 그럼.
그게 정이었죠.
아유, 그때가 좋았어. 사람 사는 것 같았어 그때는.
네, 누구라도 불러 나누어 먹던 귀한 별미. 이 맛에 산중 생활의 고단함도 고향 그리며 사는 애달픈 마음도 달래곤 했답니다. 하지만 무엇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게 있죠. 정덕수 씨에겐 어머니의 빈자리가 그랬습니다.
어머니가 6살 때 이제 아버님 성격이 급하니까 그걸 못 견디고 나가셨어. 14살 때 어머니를 만나러 갔어요. 아들이 갔는데 고깃국을 주는 게 아니에요. 시래기국에 김치.
먼 길을 물어 물어 찾아온 어린 아들을 위해 어머니는 말없이 말려놓은 시래기를 삶았답니다. 그 시래기가 어머니의 마른 눈물이었다는 걸 그땐 몰랐죠.
시래기국 한 수저 딱 떠먹는데 어려서 어머니가 끓여줬던 그 아기 때 먹었던 맛이 탁 느껴지는 거야. 그 한 수저 떠먹고 눈물이 쭈르르 흐르더라고요.
원망이 뒤섞여 부글대던 마음이 눈물처럼 뜨거운 시래기국 한 입에 그리움으로 남았습니다.
원망보다 그리웠죠. 문득 이제 어머니 생각나고, 그럼 혼자서 앉아서 하염없이 울기도 했고.
외로움을 견디며 가난과 싸워야 했던 소년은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로 일을 하러 떠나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고단한 삶을 시에 담아냈죠.
돈이 안 드는 게 연필하고 노트만 있으면 되는 글짓기잖아요. 공부는 못해도 책을 계속 읽다 보니까 나도 이런 작가가 돼야겠다, 그런 생각을 갖게 됐죠.
바람처럼 객지를 떠돌며 살던 시인에게 한계령은 마음속에 늘 담아두고 사는 고향이었고 어머니였습니다.
늘 한계령을 넘나들었죠. 이제 바위산들이 다 앞에 보이기 시작해요. 그 한계산성 있는 그 바위산이 딱 보이면은, 아, 이제 조금만 가면 집이 있다, 그 생각이 들고, 돌아갈 때 되면 아이고, 이제 내가 또 다시 떠나는구나.
저 산은 내게 우지 마라 우지 마라 하고 발 아래 젖은 계곡 첩첩산중 저 산은 내게
그렇게 쓴 그의 시가 노래가 됐습니다.
잊어버리라 내 가슴
안개 구름이 꽉 차서 한치 앞을 못 보는 날 한계령까지 걸어 나왔을 때, 그날 종일 제가 경험했던 것이 제 살아가는 인생길하고 같다고 느껴지더라고요. 편지지하고 볼펜 꺼내가지고 적었던 것이 한계령이란 시가 된, 그게 제 18살 때의 추억입니다.
떠도는 바람처럼 저 산은 내게 내려가라 내려가라 하네. 지친 내 어깨를 떠미네.
이것도 물 넣을 거 아니라 짭짤하게 이대로 떠먹어도 되고.
그렇게 시가 되고 노래가 되어준 한계령은 이 음식들처럼 힘들 때마다 떠오르는 그리움입니다.
야, 어려서도 진짜 이 시래기 그렇게 먹었는데도 여전히 좋아요, 이거 시래기국은. 예.
먹어도 맛있는 거지. 한마는 한기름이지.
한마는 한계령이요. <laughs>
한도 있고 이랬지만은 지금은 그리움의 대상. 가까이 있으면서 늘 그리워하는 그런 지역입니다.